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인 오늘 서울역이 귀경객들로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예년에 비해서는 한산한 모습인데요. 시민들은 안전한 귀경길을 위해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심동욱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4일, 귀경객들이 하나둘 서울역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역에 많은 사람들이 몰렸지만 코로나19의 영향으로 평소보다는 한산한 모습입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오늘까지 특별교통대책기간으로 운영해 열차표를 평소의 절반 수준인 17만여 석으로 감축 운행하며 창가 좌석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코레일 측은 이날 연휴 동안 미리 상경한 귀경객들도 많아 예상 이동 인원이 338만 명으로 연휴 중 가장 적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역마다 상행선 열차표는 늦은 시간대를 제외하곤 대부분 매진됐습니다. 오늘 아침 8시 기준 상행선 예매율은 91%, 경부선과 호남선은 93%를 기록했습니다. 열차를 이용할 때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고 발열 검사와 손소독을 해야 승차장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열차 내부에서는 음식물을 섭취할 수 없고 대화와 통화도 자제해야 합니다.
작년보다 대기 명수가 조금 더 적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매하기가 편했던 것 같기는 해요. 네. 기차 안에서는 다들 또 마스크 쓰고 계셔가지고 사실 KTX? 나 그런 것 때문에 대중교통 때문에는 안 생길 것 같고 뭐 식당이라든지 그냥 가족 단위 모임에서 좀 대중교통 때문에는 아닐 것 같아요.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예년에 비해 줄어들었지만 귀경객들이 점차 몰려들고 있습니다. 역사와 열차 내부에서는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심동욱입니다.